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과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으니 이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들이 그들을 해임하여 여호와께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지 못하게 하고 여로보암이 여러 산당과 숫염소 우상과 자기가 만든 송아지 우상을 위하여 친히 제사장들을 세움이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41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합시다. 말씀의 제목입니다. 요절은 16절입니다. 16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제 이름 때문에 항상 많이 들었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제 이름 때문에 항상 많이 불려왔던 별명이 있습니다. 뭘까요? 간신입니다. 간신. 이름이 충신이다 보니까 학창시절 때부터 간신이라는 별명이 참 많았습니다. 간신, 간사한 신하라는 뜻이죠. 간사하다를 국어사전으로 보니까 자기 이익을 따라 변하는 성질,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간사하다는 자기 이익을 따라 변하는 성질이 간사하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이 뜻을 보면서 사람들이 단지 내 이름 때문에 간신으로 부른 것이 아니구나, 나의 모습에서 그런 모습이 많이 느껴져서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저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간사면이 있습니다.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너무 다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다가 또 문제가 해결이 되고 평안해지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님을 멀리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르호보암도 마찬가지입니다. 11장과 12장에서 나오는 모습이 완전히 다릅니다.
11장은 화장실 들어가기 전, 12장은 화장실에서 나온 후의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에 따른 결과 또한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결국 르호보암을 향한 평가는 악을 행한 자로 기록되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간사함을 버리고 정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을 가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마음을 굳게 하여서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찾고 섬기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지난주 말씀에서 르호보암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고 독선적으로 하였다가 나라가 둘로 나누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의 10개 지파는 여로보암을 왕으로 추대하였고 르호보암은 고작 남쪽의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 다스리게 되었습니다. 르호보암은 이런 상황을 보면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자기 할아버지가 다윗 왕이고 자기 아버지가 솔로몬 왕인데 고작 남쪽의 작은 부분만 다스리는 게 말이 되는가? 너무 화가 나서 북이스라엘을 쳐들어가고자 했습니다. 1절을 보면 유다와 베냐민 족속의 용사 18만 명이나 모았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싸워서 다시 이스라엘 전체를 자신의 것으로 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스마야 선지자에게 있습니다. 우리 11장 4장 3절, 4절 상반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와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내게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스마야 선지자를 통해 르호보암을 막으셨습니다. 형제들과 싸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 스마야 선지자의 말에 르호보암의 반응이 어떠합니까? 우리 4절 하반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돌아가고 여로보암을 치러 가던 길에서 되돌아왔더라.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들었던 10장에서 르호보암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원로들의 조언을 듣지 않았습니다. 가르침을 버렸다고 표현이 되었습니다. 10장 13절에서 19절까지 르호보암이 듣지 아니하였더라만 세 번이나 나옵니다. 르호보암은 잘 듣지 않는 자였습니다. 자기 뜻대로, 생각대로, 주관대로 하는 자였습니다. 이런 평소에 르호보암의 모습이라면 스마야 선지자의 말을 단칼에 그냥 거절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 전쟁을 준비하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과 물질을 들은지 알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하면 단칼에 그냥 거절했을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이 기회가 아니면 솔로몬에게 물려받은 왕국의 반도 차지하게 못하게 된다는 생각을 하면 전쟁을 강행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전쟁을 포기하였습니다. 다시 돌아갔습니다. 말씀을 들은 것입니다. 르호보암이 왜 그런 것입니까?
듣지 않았을 때 나라가 두동강이 나는 것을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나라를 다스리기 시작한 상황에서 르호보암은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자 했습니다. 불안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자기에게 주어진 유다와 베냐민마저 빼앗길까 두려웠습니다. 모든 것이 불안정하였습니다. 자신의 세력은 여전히 약했습니다. 나라도 위태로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자기 생각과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먼저 안정화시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5절부터 12절을 보면 르호보암은 전쟁 대신 유다 땅에 있는 성읍들을 더욱 견고하게 합니다. 매우 강하게 하여 안정을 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이렇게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우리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11장 13절 시작. 온 이스라엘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그들의 모든 지방에서부터 르호보암에게 돌아오되. 북이스라엘에 있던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르호보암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14절 상반절을 보면 이들은 자기들이 살고 있던 마을과 산업을 떠났다고 했습니다. 자신들이 살고 있던 터전과 재산들을 다 버리고 르호보암에게로 나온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한 것입니까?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은 백성들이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도록 단과 베델에 산당을 차리고는 그곳에 염소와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지 않고 그곳에서 우상을 섬기도록 하였습니다. 자기가 입맛대로 마음대로 또한 제사장들을 뽑았습니다. 기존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모두 해임시켜버렸습니다. 나라가 우상 천지가 되었습니다. 예배는 사라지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남쪽은 다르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르호보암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예배가 살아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하나님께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만 온 것이 아닙니다. 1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1장 16절 시작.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모든 지파 중에 마음을 굳게 한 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레위 사람들을 따라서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이들은 목숨을 걸고 내려온 것입니다. 삶의 모든 것을 버리고 내려왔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한 것입니까? 마음을 굳게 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굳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고자 결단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를 간절히 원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상으로 가득한 북이스라엘을 버리고 르호보암에게로 나왔습니다.
르호보암에게 나왔다는 것은 르호보암에게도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역대하를 읽어보면은 이후에 딱 두 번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로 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아사왕 때하고 히스기야 왕 때입니다. 두 왕 모두 영적 개혁을 이루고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았던 왕들이었습니다. 르호보암도 지금은 하나님을 찾고 있었습니다. 마음을 굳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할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7절 시작. 그러므로 3년 동안 유다 나라를 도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였으니 이는 무리가 3년 동안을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하였음이더라. 르호보암이 강성하게 되었습니다. 나라가 쪼개져 불안정하고 나약하던 르호보암이 강성해졌습니다. 르호보암이 다윗과 솔로몬의 길로 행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마음을 굳게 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들로 인하여서 르호보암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하였을 때에 하나님이 르호보암을 강성하게 하셨습니다. 마음을 굳게 했다, 이거를 이전 번역으로 봤더니 마음을 오로지 하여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오로지 하여, 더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원어로는 헤킨이라고 하는데 변함없이 견고히 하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로지 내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이 마음을 굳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도 변함없이 견고하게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마음을 굳게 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 금요기도의 이름이 오로지 기도였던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오로지 기도에 힘씀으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 마음을 굳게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런데 17절에서 안타까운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17절 다시 보면 3년 동안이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새 번역을 보면 그러나 그것은 3년 동안 뿐이었다, 이렇게 단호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르호보암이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굳게 한 것은 오직 3년 뿐이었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된 것입니까? 12장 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2장 1절 시작. 르호보암의 나라가 견고하고 세력이 강해짐에 그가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이 본받은지라. 르호보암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는 나라가 견고해졌습니다. 세력이 강해졌습니다. 이렇게 잘 되면, 잘 될 때 더 하나님을 잘 섬기면 좋을 텐데 르호보암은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습니다. 버렸다는 것은 더 이상 듣지도 순종하지도 않았다는 뜻입니다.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는 스마야 선지자의 말 한마디에도 순종하고 전쟁을 포기하였습니다. 자신에게로 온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해결되고 평안이 찾아오고 잘 먹고 잘 살게 되자 듣지 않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것입니까? 왜 강성해지고 잘 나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것입니까? 12장 13절 보면은 답이 나와 있습니다. 12장 13절입니다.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앞에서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르호보암이 자신의 세력이 강해지니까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하던 것이 자신이 가진 힘과 능력으로 옮겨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던 것이 나에게 있는 권력과 물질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서론에서 간사함이란 뜻은 자기 이익을 따라 변하는 성질이라고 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그렇게 하나님을 찾다가 살만해지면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 진정한 간사한 일입니다. 르호보암은 간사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르호보암이 왕이라는 것입니다. 한 나라의 지도자입니다. 그가 이렇게 변질이 되자 온 이스라엘도 왕을 본받아 하나님을 버렸다고 했습니다. 열왕기상 14장 23, 24절에는 이때의 유다의 죄악의 모습을 자세하게 묘사해 놓았습니다. 이는 그들도 산 이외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습니다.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도 남유다도 여로보암과 북이스라엘처럼 되었습니다. 우상이 넘쳐나고 죄악과 가증한 일이 난무하게 된 것입니다. 이런 남유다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12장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2장 2절 시작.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오니, 하나님은 애굽을 통하여 유다를 치셨습니다. 앞에서 견고하고 강하게 만들어 놓은 모든 성읍들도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있던 보물과 왕궁의 보물도 모두 빼앗겼습니다. 자랑하던 금방패도 다 빼앗기고 놋방패로 전락되었습니다. 2절을 다시 보면 르호보암 왕 5년에 애굽이 쳐들어왔다고 했습니다. 초기 3년 동안 하나님을 섬기다가 하나님을 버린 후 2년 뒤에 쳐들어온 것입니다. 그 2년 동안 하나님은 아마 르호보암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셨을지도 모릅니다. 다시 하나님께 마음을 굳게 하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17년의 재임 기간 동안 3년만 강성을 누리고 14년간 악을 행한 왕이 되었습니다. 이런 르호보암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 최종 평가가 어떠합니까? 우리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은 악을 행한 왕으로 영원히 기록되게 되었습니다. 그가 악한 왕이 된 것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하지 않으면 결국 그 마음은 악한 것들이 지배하게 됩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런 르호보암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몇 주 전 서울 스텝 미팅 후에 오산에 계신 어머니를 만나 뵙고 광주로 오기 위해 SRT역까지 택시를 탔습니다. 그런데 그날따라 차가 너무 막혔습니다. 제 MBTI가 T와 J가 강해서 저는 막히지 않는 시간대를 파악하고 동시에 티맵으로 예상 경로와 시간을 계산한 후에 그에 맞춰서 택시를 탔습니다. 그런데 너무 막혔습니다. 이러다 기차를 놓칠 것 같은 걱정에 저도 모르게 계속 안절부절 못하고 있자 기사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차 사고가 언제 나는지 아세요? 이렇게 막힐 땐 잘 안 나요. 뻥뻥 뚫려 있을 때 사고가 나지. 갑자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는 갑자기 이분이 왜 이런 말을 했는지 그 당시에는 의아했습니다. 기차 놓칠까봐 안절부절 못하고 있는데 사람 놀리는가? 이런 생각만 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메시지를 쓰면서 이 말이 문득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인생이 뻥뻥 뚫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그러기를 바랍니다. 내 인생의 길이 잘 열리도록, 내가 빠르게 잘 달릴 수 있도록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하게 인생이 뭔가 꽉 막히고 이로 인해 피해가 예상되고 마음에 낙심이 되고 힘든 일들이 생깁니다. 힘들어도 너무 힘든 일들이 막 생깁니다. 하나님을 믿고 사는데 주님이 운전하시는 택시에 올라탔는데 왜 그러지? 의아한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저도 그 당시 택시 안에서 속으로 계속 기도했었던 것 같습니다. 제발 기차를 놓치지 않게 해주세요. 길이 뚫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간신히 도착해서 달려가지고 기차를 탔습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만약 길이 뻥뻥 뚫려 있고 내 예상대로 되었다면 기도 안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잘 가고 있는데 왜 찾았겠습니까? 기차를 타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제 별명이 간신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다 그러합니다. 정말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제발 도와주세요. 이번 한 번만 도와주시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나올 때에는 휴, 시원하다. 전 바빠서 이만. 다음에 또 부탁드려요. 이렇게 주님과 빠이빠이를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이런 모습을 버리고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께 마음을 굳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인생이 어렵든지 잘 풀리든지 하나님을 찾기만을 원하십니다. 성공과 축복의 때에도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럴 때 우리가 받은 축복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굳게 할 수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13장 8절과 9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3장 8, 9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잘하면 이뻐하시고 못하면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향한 마음이 정말 철통같이 굳으십니다. 어떤 모습이든지 사랑하시고 영접해 주십니다. 이 예수님을 생각하며 다른 교훈에 끌리면 안 됩니다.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서 굳게 해야 합니다. 내가 잘 되고 안 되고보다 중요한 것은 나를 구원하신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서 마음을 굳게 하는 것이 아름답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인생 또한 잘 될 때도 있고 고난의 때도 있습니다. 정말 사건 사고도 끊이지가 않습니다. 이런 희노애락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굳게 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로지 하나님 말씀만 듣고 순종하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굳게 하면 우리의 신앙도 견고하게 됩니다. 견고한 반석에서 흔들리지 않고 영원토록 주님 한 분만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역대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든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향하여 굳게 함을 가르쳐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찾고 하나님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임하는 모든 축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고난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임을 믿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희일비하지 아니하고 또한 세상적인 다른 가치관에 흔들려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찾으며 전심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